좋은 아침.
우와, 초코, 대단하다. 어떻게 한 거야?
요가라고 몸을 유연하게 하는 운동이야. 사장님도 한번 해보실래요?
아, 그럼 몸 좀 풀어볼까?
한 달간은 몸을 움직이면 안 됩니다.
이발소는 어떡하라고요?
걱정 마세요. 꿈틀이 씨.
나마스테. 이 정도면 금방 치료할 수 있습니다.
허리가 다치기 전보다도 가뿐해졌잖아. 어떻게 하면 선생님처럼 유연해질 수 있나요?
정말 하실 수 있겠습니까?
식빵 살려! 그만! 위장도 요가를 하나 봅니다. 대헷.